이슬람인에게 복음을 전하려면. 많은 이슬람인은 신을 경외하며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들의 신앙심은 진심이며, 우리는 그 마음을 존중해야 합니다. 첫째, 공통점에서 시작하세요. 이슬람도 유일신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대한 선지자로 존경합니다. 이 지점에서 연결점을 찾을 수 있어요. 예수님은 단지 선지자 그 이상이십니다. 그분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중심 진리입니다. 둘째, 정죄보다 간증입니다. 이슬람 교리와 충돌하려 하지 말고, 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이렇게 달라졌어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간증하세요. 논쟁보다 진짜 이야기가 마음을 움직입니다. 셋째, 성령님께 맡기세요. 마음을 여는 건 성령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씨를 뿌릴 뿐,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며 사랑으로 인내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복음은 모든 민족과 종족을 위한 기쁜 소식입니다. 이슬람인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